안녕하십니까. 독서하는 마라토너 박종필입니다. 자, 이곳은 제가 23년 7개월 6일 동안 42.19km를 113회 완주해온 잠실 석촌호수의 멋진 야경입니다. 현재 시각은 2025년 10월 6일 월요일 추석 날인데요. 저녁 8시 25분 정도 됐습니다. 자, 잠실 석촌호수에 비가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자, 미국 북서부 오리건주의 포틀랜드 시에서 이민자 단속에 대하여 항의하는 시위가 소규모로 발생이 됐는데요. 그것에 대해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오리건주 방위군을 투입을 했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연방지방법원에서는 국가안보에 위협이 되는 상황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트럼프 대통령이 오리건주의 주 방위군을 투입하는 명령을 내린 것은 오리건주의 주 자치권을 침해하는 거라 해서 그걸 금지하는 가처분 명령을 내렸고, 그래서 트럼프가 인접해 있는 캘리포니아주의 주 방위군을 투입했고 또 텍사스주 방위군을 또 투입할 예정인 상황에서 오리건주 주지사와 포틀랜드 시장이 그것도 잘못됐다라고 주장하면서 연방법원에 또 가처분 명령을 신청했는데요. 연방법원에서는 동일한 판사가 그것도 잘못된 거다. 소규모 시위에 대해서 주방위군을 대통령이 투입하는 것은 오리건주의 자치권을 침해하는 거다라고 동일한 가처분 명령을 내렸습니다. 자, 트럼프 대통령은 연방지방법원의 그 가처분 명령에 대해서 항고할 계획이라고는 하는데요. 굉장히 트럼프 대통령이 권력을 남용하고 있다라는 게 오리건주 주지사와 또 캘리포니아 주지사의 입장입니다. 자, 미국 북서부 그 오리건주나 캘리포니아주는 민주당 강세 지역이고 트럼프의 공화당과 반대당이라는 거 다 잘 아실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시점에서 세계적인 스포츠 브랜드 나이키가 바로 오리건주에서 탄생했습니다. 일본 스포츠 브랜드 아식스의 미국 판매 대리점으로 시작한 게 미국 스포츠 브랜드 나이키인데요. 자, 오리건 대학의 운동선수와 코치가 공동으로 개발한 게 나이키 브랜드입니다. 그리스 승리의 여신의 니케를 영어식으로 발음하는 게 나이키고요. 나이키 로고는 승리의 여신 니케의 날개를 형상화한 겁니다. 자, 세계적인 스포츠 브랜드 나이키가 탄생된 오리건주에 지금 시끄럽습니다. 감사합니다.